음. 안녕하세요, 로키입니다. 오늘은 나이더스 프라임 액세스 리뷰를 할 겁니다. 먼저 나이더스 프라임 구성품은 프라임 글리프 두 개, 임페 함선 장식, 네크라메크 스킨, 그리고 샨다나, 스트럼 프라임, 매그너스 프라임, 그리고 나이더스 프라임, 숙부 자부 구십일씩, 그 다음에 삼천구백구십 플래티넘입니다. 먼저 함선 장식은 뒤쪽은 적용되지 않고 앞쪽 캐노피 부분에서만 적용이 됩니다. 색상은 함선 내부 색상을 그대로 따릅니다. 이런 거를 싫어하시는 분은 싫어하시겠지만 저는 나름 마음에 드네요. 저는 이 부분은 만족합니다. 그리고 모두가 기대하던 네크라메크 스킨입니다. 근데 사실 네크라메크 스킨은 좀 불만족이에요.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분명 이뻤는데 도색 파트와 질감이 너무 별로고, 그리고 생각보다 머리가 너무 큽니다. 그리고 이 아우라같이 생긴 부분이 뭔가 자꾸 시야를 가려요. 그래서 사실 좀 디자인적인 면에서 아쉽습니다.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큰 머리보다 기본 머리를 껴주는 게 더 잘생겨 보일 정도로 좀 그런 면이 있고, 어, 도색도 밝은 쪽은 힘든 것 같아요. 이것저것 해봤는데 밝은 쪽보다 그냥 어두운 쪽 계열로 했을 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도색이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죠. 뭐 발색은 물론 자유겠, 자유겠지만 완전 하얀색으로 하든지 완전 검은색으로 하든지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아쉽네요, 스킨은. 그런데 이제 흔히 옥수수라고 하잖아요. 그런데 그 옥수수 부분이 너무 좀 싫다 하시는 분은 그래도 구매하시는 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외에도 다른 네크 스킨이 나온다면 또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옥수수 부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하면은 옥수수가 너무 싫다 하시는 분은 지르셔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크리노이드 프라임 샨다나입니다. 뭐 나오기 전에는 막 샨다나가 움직이네 뭐네 뭐 그런 얘기를 떠들었었는데, 그래도 프라임 액세서리인데 모션이 좀 너무 부드러웠으면 좋겠어요. 근데 꼭 치와와가 막 부들부들거리는 것처럼 부들부들거립니다. 모션 프레임을 너무 대충 만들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. 하물며 이제 보면은 이런 촉수 같은 거 있잖아요. 임페 촉수 움직이는 정도만 좀 하늘하게 만-, 하늘하늘하게 이렇게 만들어줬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막 치와와 마냥 부들부들거리니까 좀 그렇습니다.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, 냉정히 말하면. 그래도 뭐 세린 같은 워프레임한테는 어울릴 수도 있겠네요.
스트럼 프라임입니다. 제가 볼 때 그래도 꽤나 준수하게 뽑힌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약점이라고 한다면 너무 긴 리로드 속도라서 실링 리로드를 껴주거나 무기 수납 시 자동 장전되는 신스 모드를 껴줘야 할 것 같고요. 상태 이상이 낮긴 한데 크리티컬 세팅을 해서 혼뮤를 껴주면 어차피 출혈을 걸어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같은 반자동 샷건인 쿠바핵과 비교를 해봐도 쿠바 무기가 가지는 속성 빼면은 엄청 큰 차이는 나지 않을 것 같네요. 사용하실 분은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쿠바핵은 어차피 사십 랭크 경험치를 가지고 가려면 오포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코로나가 빡빡하신 분들은 그냥 쿠바핵 쓰시고 이것은 랭작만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매그너스 프라임입니다. 기본 스펙은 나쁘지 않은데 이걸 쓰느니 차라리 유포나 프라임이 더 좋고, 유포나를 쓰느니 그냥 쿠바 무기를 사용하도록 합시다. 쿠마나 테넷이나 어차피 오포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쓸 필요는 없고 랭작용으로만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나이더스 프라임입니다. 처음 시연 영상에서 보던 것만큼 변이 때 무시 막 뚱뚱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여포를 옆에 이렇게 뽑아서 비교를 해봐도 엄청나게 뚱뚱하지 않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. 다만 약간 아쉬운 점은 역시 도색 부분인데요. 도색 질감이 아무래도 가죽과 가깝다 보니까 그렇게 발색이 이쁘거나 좋지는 않습니다. 역시 밝은색 계열보다는 어두운색 계열로 해야 도색이 잘 먹는 것 같아서 그런 좀 컬러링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나이더스 액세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현명한 소비 생활 하시고요. 즐게 마세요.